사역동사의 수동태부터 좀 한번 정리해 보죠. 자, 지각동사 원래 to가 빠지잖아요. 그죠? 자, 원형 부정사를 쓰니까요. 자, 예문 한번 봅시다. We saw. 자, 우리가 탐이 나가는 걸 봤어요. 자, 우리는 탐이 나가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go out 할 때, 자, 이렇게 to가 빠지잖아요. 그죠? 이게 지각동사니까. 그런데 수동태가 되게 되면요. 수동태가 되게 되면 다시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Tom was seen 이렇게 쓰겠고, 자, 과거니까 be동사 플러스 pp를 썼고요. 과거니까, 그 다음 시제 과거니까 was 이렇게 썼고, 자, go out 앞에 반드시 to가 들어간다는 거. 요걸 조심하셔야 된다 이거죠. 사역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자, Tom made me work. 탐은 내가 일하도록 만들었다. 그래서 자, 거기 예문 있으니까요. I was made 이렇게 나오게 되면 여기 to가 반드시 살아 나와야 된다 이거죠. To work. 그죠? To work. 이렇게 써야 된다 이거죠. 자, 탐에 의해서 억지로 일을 시키도록 당한 거죠. 자, 세 번째 문장 보시면 좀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여기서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 let을 조심하십시오. 이 let은 사실 let me do it, 제가 그거 할게요. 허락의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예문이 좀 이 let을 그대로 써서 표현할 수 없다는 겁니다. Be allowed to를 써야 돼요. 자, 예문 한번 보시죠. He let me. 자, 그는 내가 집에 가도록 허락을 했다. Go home. 이렇게 썼을 때 수동태를 고쳐라 하면 이러면 안 됩니다. 자, I를 쭉 쓰더니 let에다 s가 없으니까 과거다 그러더니 I was let 이렇게 쓰려고 하면 let, let, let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to go home 이렇게 쓰고 앉아 있으면 그리고 맞기를 바란다면 안 되는 거죠. 왜 안 되냐면 let이 세놓다의 뜻도 있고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허락의 뜻이기 때문에 이런 때는 이렇게 나왔을 때 was allowed to 이렇게 써야 된다. 뭐 permitted를 쓰셔도 상관없겠죠. permitted 허락을 받다. 자, 집에 가도록 허락을 받았다. 요걸 조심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요거 때문에 그러니까요. 잘 거기 정리해 놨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의문문의 수동태 한번 보시죠. 의문문의 수동태. 자, who broke the 뭐 mirror. 누가 거울을 깼어 할 때요. Who broke the vase. 요거로 고쳐볼까요? 그냥 예문에는 mirror지만. 자, 누가 그 꽃병을 깼느냐 이렇게 나왔을 때, 자, 원래 주어가 얘기했고요. 동사 요건 능동태잖아요. 그럼 수동태로 고친다면 자, 한번 거쳐서 해보죠. The vase, the vase, 꽃병이. 자, 여기가 과거니까 was broken이잖아요. 그죠? 자, be동사 플러스 pp 3단 변화는 뭐 완벽하게 하셔야죠. 뭐, 그죠? 자, 누구에 의해서 by whom 요렇게 되는 건데, 요렇게 되는 건데, 자, 이렇게 그대로 쓸 수는 없습니다. 영어에 있어서 자, 의문사를 앞에 온다는 원칙 때문에 by whom 이렇게 쓰겠고요. 그 다음에 who are you? 그쵸? 그래서 be동사가 먼저 나오고 was, 자, the vase, 그 꽃병이, 자, broken 이렇게 쓰겠죠. 자, 이렇게 써서 의문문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근데 이제 요건 이제 영국식 스타일이겠고요. 이 자리에다 그냥 who를 넣고 똑같이 쓰시고 맨 뒤에 by를 붙이면 미국식 표현이다 이거죠. By만 맨 뒤에 갖다 붙이면 발음을 안 좋아해요, 이거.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쓴다. 의문사가 있을 때는 이렇게 되겠죠. 의문사가 없는 거. 자, did he invite his teacher? 자, 이렇게. 아니, 그 사람이 초대를 했나요? Invite. 자, his teacher, 그의 선생님을 초대했나요? 자, 이렇게 나온다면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시제는 과거죠? 자, 그러면 한번 거쳐보세요. 이걸 평서문으로 고치면 뭡니까? 이게 빨리 안 나오잖아요? 응? He invited. 자, he invited his teacher. 원래 이런 거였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시제 과거니까 이렇게 썼겠죠. 그럼 요거 고치시면 자, his teacher. 그냥 대문자로 안 쓸게요. 자, his teacher 시제 과거니까 was invited. Was invited. 자, by him. 이렇게 나오겠죠? 전치사 다음에 목적격에서 by him. By he를 쓰면 절대 안 되겠죠. 뭐. 자, 이렇게 쓰는데 의문문이니까 뭐만 앞으로 나가면 됩니까? 자, 이것에, 그죠? 이것에, 그죠? 이 능동문에 있어서의 평서문이 요거고요. 자, 요 평서문의 수동태가 요거니까 요것의 의문문은 똑같이 여기 앞으로 나가서 was his teacher, was가 앞에 was his teacher invited by him 이렇게 해서 물음표만 붙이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그럼 모든 걸 쓸 수 있다 이거죠. 이거는 하나의 법칙이기 때문에 뭐 예외 없습니다. 그냥 하나 쓸 줄 알면 다 쓸 줄 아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의문사 없는 경우 이렇게 쓴다. 자, 정리가 다 되어 있고요. 조동사 있을 때 한번 보죠. 조동사 있으면 조동사 그대로 쓰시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can이 있으면 can을 쓸 때 can 다음에 동사 원형이겠죠. 그래서 you can read. 자, you can read, you can read. 당신이 읽을 수 있어요. 자, 그 책을 읽을 수 있어요. 이렇게 썼으면 자, the book can be read by you가 되겠죠. Can be read의 PP형 can be read by you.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The book이 앞에 나오겠고요. 그죠? 자, 요게 수동태다. 그래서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그죠? is가 나올 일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 보시는데 이제 이 조금 이게 used to를 조심하셔야 돼요. Used to 같은 조동사 자체가 길잖아요. Used to로. 근데 이거 자, you used to read. 자, 당신이 읽곤 했지요? You used to read. 이렇게 나오게 되면 read the. 아, 당신이 그 책을 읽곤 했잖아요. 이렇게 나오면 요게 조동사이기 때문에 얘는 건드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쓰게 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The book. 자, 요걸 보고서 was used to를 쓰게 되면 완전히 다른 내용으로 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건드리지 않고 요거 자체가 조동사니까 조동사 그대로 써야죠. Used to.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능동이니까 read였지만 be, be동사 플러스 pp, read, read, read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by you 이렇게 써줘야 된다. 그렇죠? 그대로 요건 가야 된다. 그래서 used to be가 이렇게 나온 거다 하는 얘기죠. 그죠? 예, 그래서 정리하시면 거기 잘 정리가 되는데, 뭐 신경 쓰셔야 돼. 깜빡 실수를 합니다. 연습이 충분히 안 되면요. 그래서 언제나 확인하셔야 되겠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명령문의 수동태 봅시다. 자, 이 명령문 가장 쉬운 문장으로 하나 해보죠. Do it. 아, 그것을 하세요. Do it. 이게 능동입니다. 그거 하세요. 자, 상대편한테 하는 말이겠죠. 그죠? 자, 요거는 명령문 언제나 let을 이용합니다. Let it be, be동사 플러스 pp, do니까 done. 자, let it be done. 그죠? 목적어 여기 오고요. 언제나 let을 이용합니다. 그렇게 했죠? 그러면 자, 아유. 자, love him. 그 사람을 좀 사랑해 주세요. 돌봐주세요. 그럴 때 let 똑같겠죠. Let him, let him be loved. 똑같이 이렇게 되겠죠? 똑같은 공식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늘, 그래서 요게 정리가 되신 분은 뭐 하나 쓸 줄 알면 다 쓸 줄 안다. 자, 근데 여기다 don't가 붙었다. 부정이다. 그럼 여기다 don't 붙입니다. 이거 don't 붙이고 이거 소문자로 쓰면 되겠죠. Don't let it. 근데 한 방법이 더 있어요. 왜냐면 let it be done인데 not을 붙이시면 되는데, 자, not을 어디다 붙일까요? be not은 영어에서 없습니다. Be not이 어디 있겠어요? 여기 원래 to가 있던, 이게 사역동사니까 to가 있던 거고, 요 자리에 not이 있던 건데, 요거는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let it not be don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막 외우지 마시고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아, not의 위치는 to부정사 앞이지. 그래서 let it not be done. 하나 쓸 줄 알면 다 쓸 줄 아는 겁니다. Let it not be done. 하나 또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 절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죠? 자, 여기서 뭐 잊어주세요. 뭐 forget, that, 어? That. 아니, 그 사람이 부자라는 것을 좀 잊어주세요. 이만큼을 자, that절을 갖다 목적으로 봤을 때 우리 잘 쓰는 거 있잖아요. 그죠? 이걸 it으로 받아서 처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it이라고 생각하신다면 let it be forgotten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이 it 가목 it을 이용해서 썼으니까 얘는 뒤에다 쓰면 된다 이거죠. That he is rich. 그죠? 하나 쓸 줄 알면 다 쓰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여기 나온 얘기가 그런 얘기죠. 그래서 자, 한번 보죠. 핵심 기본 예제. 자, 2 한번 보시죠. 그래서 5-2. 다음 중 어법이 올바른 문장은 뭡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자, 1번에 보시면요. She was watched. to가 빠져서 틀렸어요. 자, 지각동사인데 수동태가 될 때 to가 나와야 되니까 to go out으로 고쳐줘야 된다. 그래서 to가 빠져서 틀렸고, 2번은요. Tom was made to read the book within a week. 일주일 안에. 그렇죠. 이게 정상이네요. 그렇죠? To read 잘 들어갔고, 3번에 I was let to go home 안 되죠? let을 allowed로 고쳐야죠. 허락이니까. Allowed.
자, 나는 집에 가도록 허락을 받았다. Let을 allowed로 고치시면 되겠고. 자, 4번에 보시면 not의 위치가 마음에 안 들죠? Not be done으로 쓰셔야 된다. 얘기죠. Not be done, not의 위치. 자, 원래는 not to였는데 to는 절대 쓰면 안 되죠. 앞에 let이 사역동사니까 not be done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렇겠죠. 5번에 보시면 역시 let it be for 같은 가목 it이 빠졌어요. 뒤에 있는 that절을 받아야 되니까, 그쵸? 아, 이게 너무 기니까 그래서 아주 뭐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이걸 늘 명심하시면 되는 거죠, 뭐. 자, 그래서 뭐 답은 2번. 또 올바른 문장이 또 뭐냐, 이제 자, 2번에 1번 보시면 let the matter, 아, let the matter, 아, 틀렸죠? 왜냐면 그 문제가 그들에 의해서 토론되게 하세요. Let the matter be discussed by them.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죠? Let the matter be discussed by them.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2번에 보시면 let the assignment done. 그죠? Let the 그 과제가 행하여지도록 좀 하세요. 근데 be가 없네요. be done. 그죠? 역시 마음에 안 들고. 3번에 보시면 Who was the novel read by? 그 누구에 의해서 그 소설이 읽혀졌나요? 이렇게 되니까 네, 2번의 답은 3번 깔끔하네요. by whom 대신에 who를 쓴 대신에 by는 뒤로 돌렸어요. 그래서 잘 쓴 겁니다. 자, 원래는 by whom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그죠? 그래서 뒤에 똑같이 써서 돌리면 된다라는 거. 4번에 보시면 the inspector, 그 검열자는 was heard. 아, to가 빠졌네. To look into 그래야 되겠죠. 그죠? 지각동사니까 to look into, 자, extravagant project. 그죠? 특별한 프로젝트로를 조사하도록, 좀 도가 지나친 그런, 어? 도가 지나친 extravagant니까요. 그죠? 그런 낭비적인 프로젝트를 조사하도록 하는 소리를 들었다. 자, 5번에 보시면 The music was used to being. 아, 이럴 리가 있나요? 내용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used to be가 되겠죠. Used to be. Used to be. 조동사. Used to be. 이렇게. 그죠? 그래서 문제로 한번 요약을 해봤습니다. Used to be enjoyed by the king. Used to be enjoyed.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enjoyed by the king. 그래서 뭐 이번에 답은 역시 3번이 정답이겠습니다. 네.